멍 때리고 싶을 땐 도비티비.
토아! 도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모동숲 수중탐험 전문 유튜버 산적입니다. 뭐 대단한 거 할라고 나온 건 아니고 쌉소리 조금 하다 갈라고 나왔어요. 이번 칠월 업데이트 대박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만큼 많은 분들이 수영에 미쳐 계신 것 같습니다. 누가 보면 수영 선수들이 전지훈련 하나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. 전 세계에 있는 해산물들을 모동숲 유저분들이 다 잡고 계신 것 같네요. 물론 저도 해산물 실을 말리는데 한몫하고 있습니다. 해달한 이주는 머메이드 아이템들도 거의 다 모아서 이번 업데이트에 거의 대부분의 컨텐츠를 다 끝낸 것 같습니다. 역시 의지의 한국인인 것 같네요. 모 커뮤니티에서 외국인들은 모동숲으로 과일도 따고 낚시도 하고 벌레를 잡으면서 힐링을 한다고 하던데 한국 사람들의 태반은 모동숲으로 노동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반성합니다. 일단 저부터 노가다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매일 밤낮 할 것 없이 노가다를 하고 있습니다. 심지어 와이프까지 동원해서 제가 편집하는 동안 노가다를 시키고 있어서 장모님 죄송합니다.
도비티비.
오늘 영상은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칠월 업데이트가 되면서 생긴 버그와 자잘한 미세먼지 팁 영상입니다. 함께 보시죠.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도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아직 잠수 시스템이 완벽하지 않은지 한 번씩 잠수를 하다가 멈출 때가 있습니다. 이렇게 누군가가 돌아갔을 때 멈추는 경우도 있고요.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구십칠 년은 아니고 삼 일 전에 도린이 분들과 통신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물속에서 밖으로 나와지지가 않더라고요. 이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근처에 통신을 하고 있는 친구를 불러주세요. 삥을 뜯지는 마시고 친구가 옆에 있는 해산물을 주워주면 버그가 풀립니다. 이번에 새로운 아이템들이 나와서 만지작을 하느라 다들 정신이 없으실 것 같은데 저 역시도 도린이 분들과 스노클과 잠수복 만지작을 하느라 굉장히 많은 시간을 소요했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만지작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먼저 고순이의 상점으로 가주세요. 고순이의 상점의 탈의실에 가보면 백 퍼센트의 확률은 아니지만 일정 확률로 스노클을 팔고 있기 때문에 스노클을 여기서 구매하시면 모든 카탈작을 완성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렵게 다른 분들과 만지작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만지작이 가능한 스노클과 잠수복 뿐만 아니라 노굴포트에 가시면 마일로 잠수복과 스노클을 각 일 종씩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 잠수복과 스노클은 마일로 구매한 만큼 특수한 기능은 없습니다. 그냥 예쁩니다. 다양하게 입수를 할 수가 있는데 그냥 입수를 하는 방법과 점프를 해서 다이빙 입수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다이빙 할 때 보면 한 번씩 섬뜩할 때가 있습니다. 지금 보면 이렇게 점프를 했는데도 머리가 과연 깨지지 않았을까 의문이 드는 점프인 것 같습니다.
정면 다이빙대를 만들면 입수하는 장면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다이빙장은 꼭 측면으로 만들어주세요. 정면뿐만 아니라 대각선으로도 입수가 가능합니다. 섬 대해주신 키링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, 바다에서 수영을 하고 나오시면 꼭 우산을 쓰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자외선에 노출이 돼서 여러분들의 캐릭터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하지만 현실의 여러분들은 자외선에 노출이 되면 마이콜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.
간다! 마이코르!
꼭 물놀이를 하신 후에는 그늘에서 충분히 쉬어주세요. 키링님은 금손이시기도 하지만 워낙 노가다를 좋아하시는 분이셔서 하루면 거의 대부분의 아이템을 파밍해버리시는 엄청난 집념을 소유하신 분명 순수 백 퍼센트 한국분이십니다. 아이템을 파밍하는데 그치지 않고 하루 이틀 만에 아이템 파밍에 수상 스포츠 렌탈샵을 섬에 만들어버리셨습니다. 열심히 물속에서 노가다를 했기 때문에 노상카페에 앉아서 중매, 응, 개소리하지마.
도비티비,
아니, 커피 한 잔을 마셨습니다. 둘 다 기혼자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.
저놈은 마군이다. 저놈을 어서 쳐 죽여라. 저놈을 뚝배기.
도비티비.
앞으로도 영상에 자주 출연하실 것 같은데 계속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투어를 끝내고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에 비행기를 타고 저희 섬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제부터는 해산물을 좀 더 편하게 잡는 방법과 미세먼지 꿀팁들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 계속 영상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해산물을 잡으실 때 대왕거거처럼 빠른 생물들이 나오면 잡기 굉장히 번거롭고 힘드시죠. 그럴 땐 이렇게 천천히 다가가서 잠수를 하면 지금껏 실패했습니다. 잠수해서 물속에서 따라가면 절대 잡으실 수가 없습니다. 어차피 쟤는 한평생을 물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이럴 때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천천히 천천히 굉장히 천천히 다가가셔서 물기포와 캐릭터가 겹쳐질 때 그때 바다로 잠수해서 잡아주시면 굉장히 쉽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보실게요. 우리가 곤충을 잡을 때처럼 천천히 다가가서 물 기포와 캐릭터가 합쳐질 때 잠수를 하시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대왕거거뿐만 아니라 다른 빠른 생물들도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. 대왕거거 헌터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꼭 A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가까이만 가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A 버튼을 눌러서 잡으실 필요가 없습니다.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해적존이와 해탈한 노가다를 따로따로 각각 하고 계신 분 계셨나요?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. 해적존이가 나올 때 해탈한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두 가지를 동시에 노가다 하시면 더욱더 빠르게 진행이 가능하십니다. 어차피 해적존이도 바다에서 통신부품을 찾아야 되는 거고 해탈한도 가리비를 찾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두 가지를 동시에 진행하시면 시간을 조금 더 절약하실 수가 있겠죠. 현재 해적존이에게 퀘스트를 받은 상태입니다. 앞에 있는 해산물을 잡아보겠습니다.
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해적조니에게 퀘스트를 받았지만 가리비를 잡으면 해탈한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엔 가리비를 잡으면 나오는 해탈한을 쉽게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금방 영상을 유심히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가리비가 나오는 일정 패턴이 있습니다. 가리비는 수면 위로 올라오는 물 기포의 크기가 일정하지 않고 패턴도 일정하지 않습니다. 지그재그 모양으로 올라오고요. 보통 물속으로 잠수를 했을 때 속도가 아주 느립니다. 이런 해산물을 잡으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가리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엔 물 기포에 주목해주세요. 말씀드린 것처럼 기포의 크기와 패턴이 일정하지가 않죠. 잡아보면 가리비입니다. 이번 기포는 가리비에 비하면 굉장히 기포가 일정합니다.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통신부품이네요. 해적조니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이번엔 앞전에 올렸던 영상이긴 한데 거기서 해적 아이템의 종류만 따로 떼서 가지고 왔습니다. 이번 해적 아이템은 상의 열 벌, 하의 한 벌, 신발 한 켤레, 모자 다섯 개, 수염 하나, 안대 하나, 벽지 하나, 바닥 하나, 러그 하나, 각종 아이템 여섯 개, 총 스물여덟 종류의 아이템으로 되어 있는 꽤 많은 패키지이니 열심히 노가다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
봉골레 하나.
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양한 영상을 준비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유익하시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바! 뒷영상은 제가 궁금해서 해탈한에게 가리비를 주고 난 이후에 따라가 봤습니다. 영상 계속 시청해주세요. 도비티비. 마지막으로 해탈한에게 가리비를 주고 끝까지 따라가 봤습니다. 끝까지 따라가 보면 준 가리비를 정말 맛있게 먹습니다. 가리비를 먹고 나서도 제가 궁금해서 계속 따라가 봤습니다. 계속 따라가봐도 사실 별 모션은 취하지 않습니다. 해탈한이 눈치만 보고 딱히 하는 건 없습니다. 갈 듯 말 듯 하다가 나중엔 결국에 화면 밖으로 사라지게 됩니다.
멍 때리고 싶을 땐 도비티비.